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름은 사만입니다. 저는 스리랑카에서 왔습니다. 지금 3년 7월입니다. 아, 네, 우리 먼저 왔어요. 한국말도 몰라요. 일도 몰라요. 그리고 날씨가 졸려요. 아, 지금 3년이니까 지금 괜찮아요. 아, 제가 꿈에는 돈 많이 받으세요. 스리랑카 가서 집 만들어요. 아, 가족 사람까지 같이 재미있어요.
안녕하세요. 나는 육상선수 시여고입니다.
요즘에 대학 다니고 있다고 들었는데 공부하는 거 안 힘들어요?
약간 그래요.
약간 달리기 하면서 가장 좋은 게 어떤 거예요?
몸 건강해.
달리기 하면서 안 힘들어요?
그래요.
좋아하는 음식 있어요?
저는 고기요.
고기요? 왜 고기 먹으면 힘나요? 꿈이 뭐예요?
해에, 야구, 그, 거.
안녕하세요. 저희는 청년 예술인 단체 우주개구리이고요. 저는 대표 이다현입니다. 우주개구리는 시각예술 기반의 예술가들이 함께 협업해서 전시 프로젝트도 하고 대중들과 소통하는 문화 프로그램도 운영하는 활동을 합니다. 이제 문화 거리로 좀 조성이 되면서 많은 좀 청년분들이 들어와서 이제 월세가 올라가고, 저희 같은 경우는 건물 자체가 이제 팔려서 선택의 여지가 없이 다른 데로 옮겨갈 수밖에 없는, 지역에서 청년 예술가로 활동을 시작할 때 인프라가 좀 많이 부족하지 않나. 청주 지역에 새로운 예술가들도 와서 충분히 활동할 수 있는 기반이 다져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